이거 움직이냐? 자, 태강 홍대 폭군청의 아홉 번째 경기입니다. 태강 홍대 폭군청 얼종 임의 경기입니다. 태강 나이 여덟 한우 옥불 뿔걸이 칠백구십일 킬로그램 김일균님 청도 십오 승 십삼 패 승률 오십사 퍼센트 얼종 우수. 폭군 나이 네 살 한우 비녀뿔 밀치기 칠백구십구 킬로그램 박순기님 청도 육 승 삼 패 승률 육십칠 퍼센트 얼종 선발.
판정 심판 제이십 양현식 심판, 판정 이십 김영진 심판,
아, 이거
김지미 심판,
청에 들어갔는데.
판정 사십 김태현 심판.
자, 태강 나옵니다. 태강. 야,
백미국 심판. 이렇게 여섯 명의 심판진이
태강 나옵니다. 얼종 우수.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 최근 다섯 경기는 성적이 별로 안 좋은데 일 승 사 패. 자, 폭군 나옵니다. 폭군, 폭군. 폭군 나옵니다. 폭군.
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인형불의 싸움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은 사 승 일 패, 열 번째
태강대 폭군.
조교사가 꽁트를 잡았습니다.
자, 폭군 힘내라.
홍소 태강.
폭군 힘내라. 그래, 가자.
만납니다. 자, 살구가 제거됐습니다.
옥불 대 비녀뿔.
위치는 태강. 위치가 지금 좋지 않습니다. 외곽 쪽에서 경기를 풀어가는 양측 선수들. 바깥쪽에 균형으로 가고 있는 청소.
어, 이 밀치기 주특기인데 밀리 못 자노. 어허. 야, 야, 우와. <laughs> 야, 이거 아닌데.
일단 하나되는 청소. 힘을 모으고 있는 홍소.
일종 우수답다. 그래. 야.
약간 열린 이마를 갖고 있는 홍소 태강, 뿔걸이가 주요 기술. 자, 한 번 더 밀어붙이는 태강.
뿔걸인데 밀치기에 밀리노, 이거. 어?
자, 그라운드를 하면서 상대를 강력하게 압박하고 있는 태강.
우리 폭군 주특기 밀치기인데 와 밀리나? 야, 어, 왜 이럴까?
폭군의 방어입니다. 들어온 밀치기 계속 밀어붙이는 태강. 자, 그라운드를 한 바퀴 거의 다
태강 막 초장부터 미, <laughs> 막 밀어붙이네. 힘 좀 써라, 폭군.
강력한 공격을 이어가고 있는 소태강. 자세 낮추면서 다시 한번 힘을 모으는 소태강입니다. 자, 들어오는 태강.
야, 뿔치기인데 완전 막 들치기를 하네, 들치기.
한 번 더 밀어붙이는 태강. 다시 돌아 들어오는
일 분 오십이 초밖에 안 됐는데, 일 분 오십이 초 경과.
자, 풀걸어 밀어보는 태강. 되치기 시도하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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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밀어라. 밀어붙이라.
폭군은 선발급이지만 최근 다섯 경기만 놓고 봤을 때는
자, 저는 네 시 되마 대구로 가야 돼가지고.
성적을
어, 그래! 그래, 폭군답다. 그래, 잘 섰어. 야, 폭군의 일 라운드 승입니다. 일 라운드 승입니다. 폭군. 그래, 고생했다. <clears throat> 고생했다.
경기 종료됩니다. 정확한 결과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승리 세레머니하고. <laughs> 자, 폭군의 일 라운드 승입니다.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